AB Auto Review 채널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육 년형 마르치모바일 eleMMent 팔라쪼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독특한 디자인을 가진 모터홈 중 하나로 불리는 이 차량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닌 진정한 이동식 궁전이라 불릴 만큼의 수준을 자랑합니다. 이 차량은 성능과 편의성, 디자인 기술까지 모든 측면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고급스러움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마르치모바일 eleMMent 팔라쪼는 미래지향적이며 독특한 곡선 디자인을 특징으로 합니다. 항공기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은 유선형 차체는 공기저항을 줄여 연비 효율을 높이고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전면은 높이 솟아오른 곡선형 유리창과 엘이디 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 요트나 비행선을 연상케 합니다. 측면에는 자동 확장식 슬라이드 아웃 섹션이 있어 내부 공간을 넓힐 수 있으며 전체적으로 고급 알루미늄과 탄소섬유 재질이 사용되어 경량화와 강성을 모두 충족시킵니다. 차량의 크기는 길이 약 십이 미터, 너비 이 점 오 미터, 높이 사 미터에 이르며 전자동 유압 서스펜션 시스템이 탑재되어 어떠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대형 알로이 휠과 고성능 타이어는 안정된 주행과 고급스러운 외관을 완성합니다. 자동 계단 시스템과 전동식 도어는 탑승과 하차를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의 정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체 인테리어는 최고급 소재와 맞춤 제작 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태리산 가죽 소파, 천연 목재 바닥, 대리석 스타일의 주방 싱크대까지 디테일 하나하나의 고급스러움이 묻어납니다. 거실은 넓은 슬라이드 아웃 벽면 덕분에 실제 아파트 거실처럼 여유롭게 꾸며져 있으며 전면에는 오십오 인치 유에이치디 스마트 티비와 하이엔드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방 공간은 고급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구성입니다. 인덕션 쿠커, 전자레인지, 대형 냉장고, 와인셀러까지 마련되어 있으며 음식 준비와 보관이 매우 효율적입니다. 식탁 공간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다이닝 경험을 제공합니다. 욕실은 고급 호텔 못지않은 마감으로 레인 샤워 시스템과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이 탑재된 샤워부스, 세면대, 변기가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최고급 퀸 사이즈 베드와 전동 블라인드, 조명 조절 시스템 등이 갖추어져 있고 다양한 수납 공간과 개인용 엔터테인먼트 시스템도 함께 탑재되어 있습니다. 실내 전체에는 바닥 난방과 중앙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eleMMent 팔라쪼는 압도적입니다. 운전석은 비행기 조종석처럼 설계되어 있으며 디지털 계기판, 터치스크린 컨트롤러, 지피에스 내비게이션 시스템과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뷰 모니터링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모든 시스템은 중앙 제어 태블릿으로 손쉽게 조작 가능하며 와이파이 엘티이 안테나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동력 성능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이 차량은 육백 마력 이상의 출력과 강력한 토크를 자랑하는 십이 리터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자동 육 단 변속기와 함께 동급 최고 수준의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연료 효율을 고려한 스마트 주행 시스템이 포함되어 장거리 운행 시에도 경제적인 연비를 제공합니다. 대형 디젤 탱크는 장거리 주행에 적합하며 차량 하부에는 청수 오수탱크 발전기 배터리 시스템이 완비되어 있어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안전장치 또한 철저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자동 제동 시스템, 차선 이탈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어 고속 주행이나 복잡한 도심에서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차량 전면에는 대형 유리창과 고화질 카메라가 연동되어 넓은 시야를 확보하며 야간에는 자동 헤드램프와 나이트 비전 기능이 추가로 지원됩니다. 마치 모바일 eleMMent 팔라쪼는 환경을 고려한 설계도 인상적입니다. 태양광 패널이 차량 지붕에 탑재되어 보조 전력을 생산하며 하이브리드 에너지 저장 시스템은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합니다. 실내 조명도 모두 엘이디로 구성되어 전력 효율을 극대화하였고 각종 전자기기는 스마트 절전 모드로 동작합니다. 사용자의 취향에 맞춰 완벽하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것도 이 차량의 큰 장점입니다. 외관 색상에서부터 내부 가구 배치, 재질, 조명 스타일까지 모두 개인의 요구에 맞춰 설계할 수 있으며 고급 브랜드와 협업하여 한정판 인테리어도 제공됩니다. 추가적으로 회의실 공간, 오피스 데스크, 고급 라운지 좌석 등의 옵션도 선택 가능하여 비즈니스와 레저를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 덕분에 마치 모바일 eleMMent 팔라쪼는 단순한 모터홈이 아닌 라이프스타일을 담은 이동식 궁전이라 불리우며 브이아이피 고객, 연예인, 기업 씨이오들의 수요가 매우 높습니다. 가격대는 기본 모델 기준으로 약 이십오억 원에서 시작되며 옵션 구성에 따라 사십억 원 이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제공하는 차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년 형 마치 모바일 eleMMent 팔라쪼 등 기술, 예술 그리고 실용성이 완벽하게 결합된 럭셔리 모터홈으로서 캠핑카의 개념을 완전히 바꾸는 혁신적인 모델입니다. 세계 어디를 여행하든 최고의 안락함과 품격을 누릴 수 있는 이 차량은 모터홈의 미래를 대표하는 상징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상으로 AB Auto Review 채널에서 전해드린 마치 모바일 eleMMent 팔라쪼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